자, 안녕하세요. 이루리시계연구소입니다. 자, 이번에는 지난번에 수리했던 시계 세척부터 조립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앞서 업로드했던 그 세척기예요. 저는 세척을 두 번 합니다. 세척기가 약해서 두 번을 해야 완전히 때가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세척을 두 번 하고 마무리로 헹굼을 합니다. 세척 시간은 5분이면 충분해요. 1회에 5분. 근데 저 작은 세척기는 기본 세팅이 10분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모든 사이클을 거친 동안에 세척만 한 30분 정도 걸립니다. 자, 헹굼제를 사용했어도 계절이나 습도 이런 환경적인 조건에 의해서 자연 건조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전문가분들은 건조기가 있어요. 따뜻한 바람이 나오는 건조기가 있는데 저는 그것까지는 구비를 못했고 이렇게 에어브러쉬로 꼼꼼하게 남은 세척제를 다 불어내 줍니다. 이렇게 해야 말라서 없어져요. 자, 세척을 마친 모습입니다. 이 시계가 굉장히 오래됐거든요. 그 오래된 시계치고는 상당히 세척이 잘 됐습니다. 저 피니언 사이사이에 있는 검은색 부분들은 닳아서 약간 곰보가 생겼거나 아니면 녹이 슨 자국이에요. 대신에 jewel들은 굉장히 깨끗하게 다 세척이 됐습니다. 빈티지 무브들은 jewel 구멍들을 다 패킹을 하셔야 깨끗하게 세척이 됩니다. 자, 이 다음부터 조립입니다. 지금 jewel 스프링 장착하는 도구는 제가 직접 만든 거예요. 자, 이 무브먼트는 굉장히 좀 특별한 무브먼트라서 사실 여러분께 특별히 조언 드릴 만한 부분이 없어요. 좀 다른 시계들이랑 공통되는 부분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냥 재미삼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클릭 스프링들이 좀 있는 무브먼트 표면에 뭔가가 이렇게 마찰이 있는 경우는 플레이트 전체를 다 에필람 코팅을 하시는 게 좋아요. 지금 이 시계는 그렇게 코팅을 했습니다. 지금 pallet fork jewel에 에필람 코팅하고 바람으로 불어주는 장면이었어요. 이제 pallet fork를 설치하고 있는데, pallet fork는 초보자일 때 자주 불어먹습니다. 완전히 장착이 됐는지 작동을 확인해 본 다음에 스크류를 조으셔야 돼요. 지금 에필람 코팅을 하고 있는데 저는 pinion gear에는 묻지 않도록 코팅을 합니다. 그러니까 코팅한 다음에는 이렇게 바람을 불어서 말려주셔야 돼요.
아버지.
응? 위아래로 흔들리는 거를 end shake라고 합니다.
공이 있어요.
End shake가 적당한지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양옆으로 흔들리는 거를 side shake라고 하거든요. 피봇이 너무 많이 닳으면 side shake가 커집니다. 그러면 때때로 피니언과 휠의 이빨 간격이 벌어져서 멈추는 증상이 생겨요.
자, 조립하고 가동하는데 오차가 엄청나죠? 그 이유는 지금 동그라미 원 안에 있는 헤어스프링의 끝단이 휘어져서 그래요. 저게 자, 오차를 다시 설정하는데 태엽이 완전히 감겼을 때와 풀렸을 때 동력에 따라서 진각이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진각에 따라서 오차가 커지거나 작아질 때가 있는데, 이제 이거는 regulator 핀 둘 중에 어느 부분에 밸런스 스프링이 닿느냐에 따라서 진각이 클 때와 작을 때 오차가 빨라지거나 작아지는 그 차이를 인위적으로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진각에 따른 오차를 제가 거의 일정하게 맞춰놨습니다. 마지막 두 개는 그 movement를 뒤집었을 때 그리고 바로 놨을 때 차이예요. 자, 이것으로 조립편은 마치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려요. 이제 다음 편은 케이스 쪽을 보여드리겠습니다.